우리 옆 사람을 인사합시다. 함께 잘 오셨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만은 요즘 말로 성경의 하나님의 종들 중에서 인기가, 인기가 참 많을 분들이 어떤 분이냐라면 머릿속에 떠오르게 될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대개 보면 삶에서 그분의 모본을 보고 또 그분을 통하여 인생을 배우면 내 인생도 성공하고 승리하고 내가 하는 분야에서 탁월한 실력을 발휘해서 사람에게 인정도 받고 인기도 한 몸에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우리는 모색하면 인생의 승리자, 애굽의 왕궁 생활도 했고 민족의 지도자도 됐기 때문이죠. 인간 인생 역전이라 하면은 우리는 요셉과 다윗을 두고 있죠. 종살이 하다가 감옥살이 하다가 결국은 국무총리가 되고 베들레헴의 양을 치던 목자였던 다윗이 일국의 군주가 되는 걸 보니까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또 우리는 보면 여러분 파워풀한 크리스찬 가면 누구일까 생각하니까 아무래도 엘리야 같은 사람이 아니겠는가. 하늘에 불을 끌어내리고 하늘에 오지 않는 비를 오게 하는 능력이 대단한 분이었기 때문이죠. 우리는 거룩한 영성을 가지고 있는 파워풀한 영성의 소유자 하면 여러분 이거는 두 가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것 같은 정치인이기도 하거니와 또 거기에다가 믿음으로도 승리했던 다니엘을 우리가 떠올리게 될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여러분 누구나 본받고 싶고, 그래서 거기에다가 요즘은 이름도 그분들 따서 가지고 이름을 짓고 싶은 사람이 많죠. 그래서 뭐 하다못해 김여호수아 가고죠, 이에스더하고 뭐 이렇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현대시대에서 인기가 없는 분은 어떤 것인가 그 이야기죠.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현대 여러분 크리스찬 등에서 본받고 뭐 본받고 싶은 사람에게 아예 그만 인기 자체, 인기 차트에 이름 자체도 올리지 않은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그 이야기죠. 그 사람은 바로 오늘 나오는 예레미야가 그런 사람 아니겠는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예레미야를 여러분 교훈받고 싶고 본받고 싶고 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이름에다가 김예레미야하고 한 사람 들어본 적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눈물이나 질질 흘리고, 알겠죠? 이런 예레미야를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대에만 좋은 말, 여러분 성도를 웃기고 재미나게 하고 너 성공한다, 출세한다, 승리한다 이렇게 하면 훌륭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느헤미야 같이 될 수 있다. 얼마나 여러분 기가 막힌 이야기들이죠. 이런 사람에 대한 연구에 대한 책들을, 이 책, 이 소재를 한 책들을요, 인기가 많으면 잘 팔립니다. 베스트셀러가 되고 그렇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그런 인물이 아닙니다. 그 예레미야는 왜 그럴까 그 말이죠. 그 이유는 여러분 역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는 사람이죠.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는 사람. 왕이라든가 그 나라 백성들이 좋아하고 그 주민들이 좋아하는 주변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을 잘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 듣고 싶지 않는 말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교회들은요, 무슨 말, 여러분 그는 죄를 지적하거나 지옥이라든가 심판이라든가 이런 말 하면 정말 싫어합니다. 십자가를 싫어한다 그 말이죠. 애들은 정서적으로 맞지 않다. 왜 그 예수의 죽음과 피를 가지고 애들 정서적으로 정서를 해치느냐라고 하면서 여러분 어린 꼬마애들은 가르치지 말라고 이야기하죠. 그걸 가르치지 않는다면 여러분 교회는요 문을 닫아야 합니다. 있을, 교회가 있을 이유가 없다 그 이야기거든요. 이런 말을 하면 참 인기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죠. 오늘 예레미야가 바로 그렇습니다. 자기는 하나님 말씀 받아가지고 듣기 싫지만 했는데 자기 동네 사람들 말이죠. 오늘 예레미야 십일 장에도 나옵니다. 아나돗 사람이 자기 고향인데 고향 사람들마저도 저놈은 살릴 놈이야 죽일 놈이야. 오늘 우리는 여러분 이게 이 말씀이 여러분 있는 것인가? 있습니다. 너 여호와 말씀을 나 우리에게 하지 마라. 하면 너 죽어. 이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오늘 우리 말씀이 그 없는 것 같이 없는 것이 아니고요. 이십일 절입니다. 십일 장 이십일, 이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들에게 대해 이같이 말씀하셨 그들이 네 생명을 빼앗았고 빼앗으라고 찾으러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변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너 이 말하면 하나님 말씀을 하면은 내가 죽여버리겠다 이야기죠. 하, 예레미야가 여러분 속이 상합니다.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인데 말이죠. 하나님이겠지. 이거는 또 우리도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런 시편의 칠십삼 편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이 악인이 득세하고 악인이 잘 된단 말이죠. 악인이 형통하고 거역하는 자가 평안하다 이 말이 오늘 일 절에 나오는 말. 이게 왜 이런 일이 있습니까? 시편 칠십삼 편 십이 절 말씀도 나옵니다. 악인이 더 형통하고요, 그들이 오히려 더 재물이 더 많고요, 풍부하다 그 이야기죠.
아이 하나님, 이게 뭐 이런 일이 있습니까? 우리도 하나님께 언제나 물어보고 싶은 게 바로 이게 아닙니까? 예수를 구주로 믿고 믿음 생활하고 주의를 지키고 이렇게 사는 보면요, 우리가 잘 돼야 될 텐데 말이죠. 건강도 해야 되고 물질도 더 많이 먹고 자식도 잘 돼야 되고 말이야, 사업도 잘 돼야 되고 내 가정이 합하고 평안해야 될 텐데 이게 아니란 이야기죠. 이럴 때마다 상당히 많은 속에는 말하지 않아도요, 많은 상당히 불이키고 이런 이런 갈등 속에서 사는 사람이 많죠. 예레미야가 바로 여러분 자기 고향 사람에게 배척을 당하자 여러분 그런 그 속을 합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현실과 맞닥뜨리게 됐어요. 너 여호와의 말을 하면 너 죽여버리겠다. 야, 이 말 들었대요. 그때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질문한 내용이 오늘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 질문이 뭡니까? 내가 주께 질문하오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하는 자가 다 평안하면 무슨 가당입니까? 라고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나님이 또 질문으로 대답을 합니다. 근데 기가 막히게도 그 대답이 참으로 근사한 대답이었습니다. 이게 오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려니와 요단 강물이 넘칠 때는 어찌 하겠느냐? 기가 막힌 이야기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어떻습니까? 자기 백성, 자기, 자기 백성의 자녀에 대한 수준과 기대를 엿볼 수 있는 아주 명쾌한 대답이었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신 이 메시지는요, 그저 시대 순응하고 평범한 삶에 만족하려고 하는 우리 모든 신자들을 향한 던지는 하나님의 질문이자 요청이자 권고이기도 합니다. 그만 예배는 하나 드리고 주일이나 거저 한번 드리고 오전 예배는 한번 드리고 그만 내가 막 이렇게 좀 노타치, 나에게 직분이고 삶이고 뭐 직분 맡기지 마라. 이것도 저것도 다 튀어. 여러분 이렇게 해서 나 그래도 여러분 당신 종교란이 뭐입니까? 뜨뜻하게 기독교. 길에서 여러분 누굴 목사를 만나고 장로를 만났습니다. 장로님, 저도 교회 다닙니다. 하고 알겠죠?
이런 사람에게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되겠어요. 좀 쉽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그만한 것으로 벌써 상심하느냐? 예레미야야, 너 그런 것 가지고 좀 상심하냐? 네 고향 사람들에게 위협을 좀 받고 욕을 얻어먹고 비방하고 그런 걸 좀 얻었다고 그것 때문에 마음이 상해가지고 지금 내한테 어? 안 와도 우리 고향 사람 가만 놔두지 말고 저놈들을 싹 쓸어버리라고 니가 내한테 이야기하겠냐 이야기죠. 이 그, 그건 걸어가는 사람들과 경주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하나님이 아주 뭐요? 평범하게 말합니다. 그건 약하다, 별거 아니라 이야기죠. 그런 일로 말미암아 내가 벌써 피곤해하면 장래 사람보다 빠른 말과 경주한다면 네가 어찌할래? 이리 이야기합니다. 네 그 정도 수준 가지고 어찌 달리는 말하고 경주를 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하나님이 도전적인 말을 던집니다. 내가 평탄한 땅 위에 갈 줄 아느냐? 그렇다면 너는 만약에 요단강이 창이라고 뭐 요단강이 철철철철 넘칠 때는 네가 어떻게 할래? 너 그런 강 건너야 할 때가 있을 거란 이야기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때 예레미야께 하신 말씀은요, 그만한 걸 가지고 내가 상심하고 의심하셔야 되겠느냐 이야기입니다. 이런 걸 가지고 네가 벌써부터 호들갑을 떨고 이렇게 해가지고 막 저놈 죽이라 하고 이렇게, 야 이게 아니다. 좀 진정 좀 하거라 합니다. 앞으로 더 큰 위기가 올 때는 네가 어떻게 할래? 네 이보다 더 큰 일이나 문제가 생길 때 어떻게 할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이렇게 법을 떨고 있느냐? 저 북한의 군사 여러분 정찰 위성이 한번 삥 띄웠다. 아, 이게 뭐 이런 게 있는가? 어젯밤에 여러분 저 여러분 동해안 쪽에 지진이 조금 생겼다. 아, 이게 어떻게 되는가? 이보다 더 큰 백두산 화산이 폭발할 때 어떻게 할래? 천지못에 있는 그 엄청난 물이 맞아 쏟아져서 한경도로 아니고요, 저 초여름 즉 늦은 봄 되면 말아 북동풍이 불 때 화산재와 함께 수도권 남, 중부 남부지방 오면 네가 어떻게 할 거냐? 지금 네가 조그만 그런 문제 가지고 그렇게 떨고 있느냐 이야기죠.
남극과 북극이 얼음이 녹고 저 알레, 아, 알프스 산맥과 여러분 저 그 히말라 히말라야 산맥에 있는 이곳에 있는 얼음이 다 녹아서 온 해수면이 쑥 올라온다. 인도네시아의 자바가 지금은 자바시가 물속에 서서히 자꾸 잠기고 있죠. 이슬람 사원마저도 물속에 들어가 있죠. 그러면 저 해운대는 마린시티는 어떻게 됩니까? 마린시티는 내가 예언, 예언하건대 십몇 년만 지나면요 물속에 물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몰디브도 물속에 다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런 일이 오면 네가 어떻게 할래? 기가 막힐 일 아닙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은 혹시나 젊은 사람들은요 아파트를 구입하고 내 집을 구입하려면요 되도록이면 해수면에서 높이 있는 언덕배기에다가 저 위에 있는, 알겠어요? 멀리를 바라보면 그렇다 그 말이요. 지금 마린시티에서 여러분 야 해가지고 야 멋지다 하는데 태풍 좀 와서 파도가 좀 밀려와서요 수 지하에 뭡니까 바닷물이 길들어져. 여러분 멸망이 있어 보세요. 그러면 물속에 다 잠겨. 이런 일이 오면 네가 어떻게 할래? 지금 네가 신앙생활 하는데도 회사가 버겁고 주변에 있는 여러분 일가 친척이 네 남편이 너를 괴롭히냐, 이보다 더 큰 환난과 어려움이 오면 니는 어떻게 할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의인이 고난을 받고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자는 고난받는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여러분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무릇 그리스도 안에서는 뭐예요? 경건하게 살려고 한 자는 박해를 받는 줄 믿습니까? 아멘이요. 박해를 받게끔 되어 있습니다. 의인이 고난을 받는 데는 분명한 의의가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 안에서 강한 자로 살아서 위기를 극복하고 더 나은, 더 깊은, 더 보람 있는 삶으로 나아가기를 바라는 줄 믿습니까? 그대로 멈춰 있는 게 아닙니다. 작년보다는 올해가 더 나았다면요, 내년은 올해보다 더 훨씬 더 나은 방향으로 가야 될 줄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이 연단을 시킨다 그 말이에요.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연단을 시키게 됩니다. 우리로 하여금 시련과 역경을 겪게 한다 그 말이죠. 자녀의 미래를 보시는 하나님의 안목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다이아몬드를 참 누구나 다 갖고 싶어합니다. 특히 여자들은 꼭 갖고 싶은데 나는 갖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만은요, 혹시나 손에 했다면 손가락 잘라가 보면 알겠습니까? 다이아몬드가 뭐로 되어 있습니까? 순수한 탄소로 되어 있습니다. 순수한 탄소는 연필심을 만드는 흑연과 숯이 바로 탄소입니다. 이걸 고열과 아울러서 압력으로 눌려가지고 다이아몬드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여러분 저 강원도 남부지방에 가면 석회석이라는 석회암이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시멘트를 만들지 않습니까? 석회암 석회석을요 고열과 아울러서 압력을 끼리 눌리면요 뭐가 됩니까? 이게 바로 대리석이 됩니다. 대리석 알죠? 여러분 저 지중해 쪽에 가면 대리석이 무지하게 많죠. 건축물이 대리석 주로 대리석이 얼마나 비싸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암 고압, 여러분 열과 아울러서 압력을 가지고 이것을 만들어서 가치 있는 물건을 만든다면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예수를 구주로 믿는 우리에게 주는 시련과 연단과 어려움이요 오히려 나를 하여금 순금 같은 믿음인 줄 믿습니까? 요즘 금값이 쌉니까 비쌉니까? 비싸요, 싸요? 아, 비싸죠. 순금이 비싸죠. 순금이 비싸다는 거죠. 오늘 우리도 믿음의 가치를 드러낼 수 있는 순금 같은 믿음이 되기를 주님이 축원합니다. 그래서 가치 있는 인생을 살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어쩔 수 없어 우리에게 이러한 시련과 역경을 겪게 한다, 그 이야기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소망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바로 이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의롭게 된 것이 네 스스로 된 게 아니다 이야기야. 너희가 의롭게 된 것은요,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게 된 줄 믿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로서 네가 즐거워 기뻐한다 그 말이야. 그러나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다. 이뿐만 아니고 네가 환난을 내가 기뻐한다고 했죠. 환난을 인내를, 인내를 연단을, 연단을 소망을 이룬다고 했죠. 네가 네 스스로 절대 의롭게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너를 의롭게 해가지고 영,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로서 네가 기뻐한다 했는데 그 기쁨, 야, 기쁨, 기뻐할 뿐 아니고 아울러서 드디어 너희는 바로 고난도 같이 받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을 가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 작가 중에서 존 엘드리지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는 미국 분인데 그분은 참 책을 보면 야, 이 참 꼭 한번 읽어도 괜찮은 책 같아요. 두란노 서원에서 나온 책도 있습니다만은 리유니티라고 하는 책인데 크리스찬의 초자연적인 회복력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쓴 사람이 바로 존 엘드리지라는 분입니다. 이분이 소개하는 내용에 보면요, 한 운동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동기부여를 위하여 우리에게 도전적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합니다. 운동선수, 저 십구 세기의 한 운동선수가, 스코틀랜드에 사는 운동선수가 뭘 보니까, 책을 보니까 이걸 하면 좋겠다 싶어서 원반 던지기를 여러분 자기가 해야 선수가 한번 돼보겠다고 책을 보고 자기가 직접 원반을 제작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자기 집 근처에 있는 들판에다가 표시를 해놓고 최고 기록이 몇 미터 딱 기록 표시를 해놓고 연습을 하는 게입니다. 죽으나 사나 연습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최고 기록에 딱 도달을 보고 이제 남쪽에 스코틀랜드 북쪽이 북쪽이 있는데 남쪽이 잉글랜드입니다. 잉글랜드 바로 그 시합 이제 대회에 나간 거죠. 대회를 딱 가니까 공인된 원반을 자기에게 주는데 이 원반을 보니까 원반을 딱 잡아보니까 공인된 거, 그 시합에 나오는 공인된 걸 가지고 딱 보니까 자기가 연습한 거하고 달라. 그래서요 이걸 딱 던졌는데 몇 년 동안 그가 신기록을 세우면서 일 위를 계속 유지했습니다. 그 비결이 뭔가, 이걸 존 엘드리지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책에 보고 그림만 보고 원반 전체를 쇠붙이로 만들었습니다. 금속으로 만드는데 원반은 본래 공인된 원반은 가에만 테두리만 쇠고 안에 복판은 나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공인된 원반보다 세 배 정도 무거운 원반을 가지고 연습을 죽으라고 했더니요, 그 공인된 원반을 잡아보니까 가볍더라 이야기죠. 이거 가지고 던지는 게 뭐 아, 일도 아니더라 이야기죠. 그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훈련을 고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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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과 연단을 쑥 받으면요, 어지간 어려움이 오더라도 그 어려움이 어려움 같지 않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훈련을 실전같이 하는 거죠. 옛날 월남 팔병할 때는 병사들 의미여 차출해가지고 강원도 곳에, 어느 곳에다가 이어가지고요 죽으라고 이런 훈련시켰죠. 월남 전쟁에 가보니까 다른 어느 나라 군인들보다 우리나라 군인이 명, 이런 용맹스럽게 싸웠다는 걸 알고 있죠. 청룡부대, 맹호부대, 비둘기부대 많이 들어봤죠? 예, 잘했던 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성찬이 바로 성탄, 성탄이 영적인 전쟁의 시작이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베드로도 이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베드로는 이런 이야기합니다. 너희 원수 마귀, 대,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는다고 이야기를 했죠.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 마귀를 대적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이 고난을 다 당한 줄 네가 알고 있지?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요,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그분이요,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뭐하게 하려고요? 온전하게 하고 굳건하게 하고 강하게 하고 틀을 견고하게 하리라. 너희가 마귀가 싸우려고 하면 시시해가 되는 게 아니다 그 말이요. 마귀가 가그라 가는 게 아니라 이거야, 그죠? 너 믿음 제대로 다 지켜야 된다 이야기죠. 여러분들 하나님 아들이신 예수를 구주로 믿는 믿음 확실히 붙들으시기 바랍니다. 그저 시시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느슨하게 하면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오늘 뭔 일 나오죠? 사살 여러분 우리가 온 사주관 갑니다. 온 열털도 갑니다. 사탄 마귀가 지금도요 틈을 가지고 여기 앉아있어도 생각을 희한한 걸 갖다 주죠. 집중하지 못하도록 못 듣게 말고 잠을 재우고 생각을 다른 생각하게 만들고 오늘 예배 끝나고 나면 어디 갈까 그분도 생각하고 오늘 이보다 야 어디가 한 잔 빨까 어디 가서 한번 흔들어 볼까. 여기 주변의 사람도 다 아는 사람이니까 저 해운대 어디 가, 가가지고 가죠. 콜라타게 가서 한번 흔들어 보자 하고 아니에요. 그런 희한한 생각을 우리가 너무도 많이 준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믿음을 굳건히 지켜야 합니다. 그 오늘 말씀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의 영광에 가게 하는 우리들의 하여금 고난을 주는 것은 우리를 온전하게 한다. 뭐라고요? 우리를 온전하게 굳건하게 하고요, 강하게 하고 틀을 견고하게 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 자녀가 높은 수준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맑아도 경주도 하고 요단강이 넘쳐도 능히 건너고 비천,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돈이 없어도 되고 돈이 있어도 되고 높은 산이나 거친 들이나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어디서나 하나님의 나라 삶을 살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이 기대하는 줄 믿습니까? 어디에 어느 상황에 어떤 상황에도 관계없다 그 이야기죠.
여러분들은 전천후 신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전천후가 무슨 뜻입니까? 어떤 날씨와 상황에 관계없이 그저 주를 향하여 바라보고 주를 믿는 믿음으로 끝까지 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왕 앞에서도 여호와의 말씀을 선포하기를 원한다 그 말이에요. 누구 앞에서도 당당하게요. 그래서 여러분 예레미야는요, 내가 여호와 여호와를 말하지 않고 여호와 이름으로 말하지 않았겠다 하면요, 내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요, 골수에 사무치니 내가 답답해 죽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시드기야 왕이 보낸 시종 앞에요, 반드시 느부갓네살 왕, 저 바빌론 느부갓네살 왕께 항복하라. 항복하면 네가 산다. 항복하라 합니다. 전혀 겁내지 않습니다. 당당하게요. 시드기야, 여러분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그 시드기야에서 너 항복해. 왕이여, 왕이여, 항복하시오. 항복하며 사는 거요. 이렇게 듣기 싫은 말을 합니다. 영혼을 살리는 복음을 부끄러움 없이 선포하는 전도자 되기를 원하는 줄 믿습니까? 아멘이요. 오늘 우리 복음은요, 그저 들으면 듣고 가고 선포입니다. 그러면 선포하면 하나님이 책임진 줄 믿습니까? 그래서 복음은 선포하는 겁니다. 너 믿으라, 가함을 지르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시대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죄와 심판과 죽음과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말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담대하게 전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말씀, 말씀 봤죠? 이 조그만 어려움 때문에 입을 닫고, 교회가 입을 닫고 성도가 입을 닫고 있으면요, 더 큰 일을 만나면 어떻게 할래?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지금 현재 멸망의 길을 가고 있는데 말이죠. 사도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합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말씀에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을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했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정말로 어떻게 보면 시대를 거꾸로 간 자였기 때문에 결국 그는 바로 참수당하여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마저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는 올곧게 믿음을 갖습니다. 요즘식으로 하면요, 별로 인기 없는 사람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교회는 우리의 미래를 바라보고 현실에 안주하지 마시고 좀 더 하나님의 원하는 원하는 반 수준으로 성도도 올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이요.
밑을 쳐다보지 마시고 위를 보고 수준 높게 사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평안한 땅에서도 무사하려니와 요단 강물이 넘칠 때는 어찌하겠느냐? 이런 걸 가지고 네가 상심하고 네가 의심하고 네가 이렇게 여러분 마음이 아프냐? 이보다 더 큰 일이 생긴다면 니는 도대체 어떻게 하겠느냐? 오늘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은 별빛이 쫙 깔린 평탄한 길이 아니고 역시 험로로 가게 될 겁니다. 미리 마음 작정을 잘 하시고 우리는 능히 믿음으로 이길 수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까? 붙들고 끝까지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